지금 전시장에는 자리 덧붙임이라고 하는 박준열님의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올해 들어서 많은 전시를 하면서 지금은 거의 연말이 다가오는데 작품들을 보면서 계속 제가 종일 디피가 끝난 이후에 계속 이 그림들 세계를 서성이고 있습니다. 그냥 거기 흔히들 그러죠. 와, 작품 좋은데? 작품 좋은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왜 좋은데? 이 작품 왜 좋은데? 라고 하죠. 현재 이 그림들을 보시게 되면요. 우리 화가님 말씀 그대로 도리처럼 그림을 그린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어, 얇은 막대기에다가 먹을 묻혀서 끊임없이 화선지를 두들겼죠. 아, 장지군요. 어쨌든 여기 그림 종이에다가 끊임없이 두들겨서 커다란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예술가적 기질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어, 작품에 대한 진정성과 밀도감, 그리고 작품이 가지고 있는 이 먹의 이 향기, 숲속을 거니는 듯한 어떤 느낌들. 그래서 제가 저기 간혹 그런 얘기를 하죠. 예술가 중심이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도 작품에 대해서 굳이 작품 설명해 달라라고 이야기하면요. 예술가 스스로가 거기에 대한 특별한 조건이나 명제를 붙이지 않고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자기 자정 혹은 자기 철학, 자기 세계의 정신을 위해서 끊임없는 붓질과 먹질, 말이 좀 이상합니다만 그렇게 되었을 때 거기에서 생겨나는 감상자로서의 미감이라는 것이 새롭게 등장되는 것 같아요. 어, 지금 한번 다녀가셔서 보시면 좋겠지만요. 작품들을 끊임없이 만들어 놓고 거기에 대해서 작품을 칼로 손으로 찢습니다. 찢어서 새로운 형태의 것으로 만들어내죠. 이어붙이거나 중간에 새로운 종이를 덧붙이거나 해서 하나의 화면 구성을 하게 됩니다. 이 특별한 것은 무엇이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예술 작품으로서의 가지고 있는 어떤 이 그냥 무감각함, 감상의 가치, 정말로 좀 무감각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끊임없이 반복되는 예술가의 손길에서 완성되어져 가는, 어, 이 작품은 대단히 커요. 대단히 큰 작품입니다. 어, 나머지는 이게 오십 호 정도 되고요. 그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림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세상의 발견이라고 할까요?
어, 이런 작품도 한번 보세요. 그냥 여기 작가는 아무 소리 안 했지만요. 본인이 했던 작품을 찢어서 붙였습니다. 이어 붙였습니다. 사람들 속에서의 도시 풍경? 보기 나름이겠지만요. 밑에 보시면요. 이 도시 건물 같은 느낌도 있죠. 그죠? 이러한 도시 풍경 안에서의 좀 정제라고 그러나요? 예술은요, 이 본인 스스로 작가에 대한 정제, 스스로에 대한 카타르시스가 아니라 감상자가 그 그림을 보고 스스로 정제되는 마음을 갖춰질 때 저는 그것을 좋은 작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스로가 치유하고 스스로가 만족해버리면 거기에 대해서 감상자는 아무것도 할 일이 없잖아요. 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요, 요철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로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어, 하나 찢어서 끝을 보풀하기를 일으켰습니다. 보풀하기를 일으킨 이후에 거기에 대해서 작품을 칼질을 하고 세밀스럽게 이어붙였습니다. 이 작품이 무엇이다, 어떤 작품이다라고 설명하기 이전에 작품 세계에 대한 푸근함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작품 설명을 한다기보다는 지금 현재는 혼자 즐기는 것 같아요. 글쎄요. 음, 지금 벌써 오늘 전시를 하고 나가지고 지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림 속을 혼자 헤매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 대한 그 향기라고 하나요? 향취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래간만에 발견하는 이 좀 작품 세계에 대한 느낌들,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무엇은 무엇이다. 제가 좋아하는 그림들도 이런 유형인 것 같아요. 딱히 뭐라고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거기에는 예술가의 자정력과 예술가의 가치와 예술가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이 순수한, 순결한 그런 느낌들요. 그래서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렵죠. 이 순수 미술이라고 했을 때의 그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음, 반복되어서 그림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되게 좀 딱히 이 설명드리기가 좀 애매모호해요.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먹, 먹놀이라고나 할까요? 좀 자유자재로 먹을 가지고 논 것 같아요. 붙이고, 찢고, 칠하고, 찍고, 때리고, 뭐, 그냥 거기 이 치기 어린 순한 마음에 아이들 같은 노래지만은 수많은 시간 속에서 정제된 자기 세계에 대한 학습이라고나 할까요? 어, 대개 작품들이 제가 마음에 들어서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글쎄요, 좀 이 화가 선생님께서 좀, 좀 사회적인 활동을 많이 이 좀 불편해하시는 분이라서 그냥 조용히 작품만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 오늘 지금 이런 방송을 하고 있는 이유도 뭔가 좀 마케팅에 도움 될까 싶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보시는 것들이 다 오십 호 크기고요. 어, 작품 가격은 지금 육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 합니다. 이 뭐 경우에 따라서는 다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전시가 오늘부터 시작이 되니까요. 언제 한번 시간 되시면 인사동 나오시면 들려주시면요. 어, 이런 작품들을 좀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갤러리 창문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음, 바깥이 보이는데 추워지면 창문을 닫습니다만 지금은 창문을 열어놨습니다. <laughs> 계속 제가 저기 전시장을 이 그림 십여 점 속에 계속 몇 분째, 몇 시간째 이 혼자 맴돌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런 좀 작품들에 대한 느낌들을 조금 더 즐겨보고 싶습니다. 말하지 않고 한번 즐겨보, 같이 한번 즐겨봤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